차에 놔두셔도 됩니다.
자, 여기는 460m 유리다리를 가기 위해서 도착한 장가계입니다.
다음에 제가 또 하는 모양이네. 유튜브 시작이다.
예. 여기가 첫날입니다. <laughs> 장가계 첫날. 근데 버스가 상당히 높습니다.
에?
버스가 very 높습니다. 버스 very.
유튜브.
자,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지 않는 관계로 첫날에, 이게 원래 마지막 날에 일정인데 오늘 첫날 일정으로 460m 높이 300m 유리다리 대협곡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laughs> 유리다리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모두 투어 144만원짜리 풀 패키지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있습니다. 안쪽에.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가방 검색대 건너시고요.
자, 가방 검색대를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검색대를 통과했고요. 자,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大师顾长海担当设计。
자,
透明、轻盈、拥抱天空的灵感来自于中国老子。
자, 안에 화장실이 있네요. 들어가서 화장실을 먼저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请勿奔跑逆行。
화장실을 이용했고요. 자, 요 밑으로 내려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欢迎来到张家界大峡谷景区，扶梯下行，请抓好扶手。
여기 만들어놨네.
老人和小孩，请勿奔跑逆行。
저 협곡에 대한 유리잔도의 모양이에요.
欢迎来到张家界大峡 谷景区，扶梯下行。
협곡. 이렇게 미리 만들어놨네요. 그 정면에 보시는 동그란 건물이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동그란 건물이고요. 이 건물에서 나가가지고 이 협곡을 건널 것 같습니다. 다리 길이는 450m고 높이는 300m입니다. 자, 저기를 통과하시면은 유리 협곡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그 보이시던 여기 저 앞에 맞은편에 보입니다. 자, 저 살짝 보이시는 게 협곡 다리입니다. 자, 유리다리 입구로 들어갑니다. 자, 방금 덧신을 신었습니다. 덧신을 신고, 자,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中心城市张家界大峡谷公园，
영상 찍어줘요. 다들 이게 400m, 450m까지는 안 돼 보이는데.
그래, 우리 먼저
자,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협곡이긴 협곡이네. 자, 유리잔도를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유리도 크다. 유리가 크다. 유리가 큽니다. 자, 이야, 이야, 협곡이긴 협곡이네. 야, 자, 반대편 협곡 쪽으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리는 전부 다 유리네요. 이야,
자, 우리가 이제 폭포층까지 내려가서 배 있잖아요.
이야, 우와,
엘리베이터 하나, 저서 이제 3m 정도 만든 게 있잖아요. 지붕 6개, 8개 있었는데 엘리베이터거든요.
이야.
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여기 지붕 있잖아요. 이렇게 밑에 배우는 지붕이 있는 거, 여기 미끄럼틀이고, 짚라인 가면은 저렇게 내려가서 여기 또 이렇게 지붕 있잖아요.
자, 여기 다리에서 다시 한번 더 영상을 찍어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예, 그러면은 바닥 미끄럼틀 쭉, 예, 미끄럼틀 쭉 타고 또 바닥까지 내려가면 딱 부두입니다. 그러면 부두에서 배 타고 저까지, 그쪽 보이는 데까지 신천으로 저까지 갔다가 다시 배가 여기 돌아옵니다. 돌아 올라와서 되고 배 타고 올라오셔서 요 배는 요 폭포 위주로 보기 때문에 배 타고 왔다 하시고 올라올 때는 엘리베이터 하나, 저쪽 바위 있죠. 저 바위도 엘리베이터거든요.
이야, 저 짚라인 사람들이 쬐매한 점이 지나가는 게 짚라인입니다.
사람들이 올라오잖아요.
짚라인.
아, 그래요? 진짜요?
자, 우와, 여기 밑에.
유리단도는 여기가 더 무서워요.
밑에 유리잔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아찔하다, 아찔해. 야, 유리가 진짜 아찔하네.
Squid Games? Di ba sa Squid Games? May ano,
야, 여기가 멋있네. 자,
Ada minuman, tapi nggak bisa bayar cash. Pakai Alipay bisa. Tapi tadi nggak bisa. Kita jalan dulu yuk, Bang.
자, 이렇게 유리잔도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Wah, nanti dulu sana mau foto lagi.
Ya di sini. Sini aja.
Gimana aja tapi ya, sok, Wan, kamu ke sana dulu.
走，你拍照吗？没跟走的，走啊！你拍照吗？
번지 점프하는 줄 있다.
Paling bawah.
점프하고 걷고.
요 앞에는 번지 점프하는 줄이 있고, 이야, 유리가 이게, 이 유리를 믿고 걷는다는 게, 이야.
야, 여기 번지 점프 하는데 사람들 놀고 있습니다. 휴대폰도 하고요. 자고도 있네요. 저기
아,
여기가 높이가 300m, 다리 높이가 300m랍니다. 다리 높이가 300m. 와. 줄도 어마어마하게 굴네. 이야. 자. 뭐 다리 길이가 450m인데 450m는 안 되게 보입니다. 한 300m 돼 보입니다. 이야, 저 밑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它有就是蹦极有好几种嘛，有那个短的、长、中的、长的。长的其实
이야.
도리는 쪽으로 해서 누워서 저렇게 앉아서 보면 이 밑에까지 보이잖아.
자.
내가 이렇게 하고 네가 찍을래?
그러노.
아니, 이렇게 가고 있는 거.
자, 방금 유리길은 건넜고요. 유리길 건너고 난 뒤에 이제 엘리베이터나 아니면은 그 짚라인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뭐 저런 체험도 있는 모양이네. 방금 우리가 얘기한 것도 있고, 번지점프도 있고, 짚라인도 있고, 폭포도 있고, 저렇게 아찔아찔하게 건너는 저런 것도 있는 모양입니다. 자, 아까 그 수영장 같은 거를 지났고요. 다시 이렇게 데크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그래.
앞에도 또 유리잔도가 있네요.
어.
야,
야, 근데 저 중국 글씨체 봐. 와, 완전 형광으로만 부적처럼 써놨네.
아, 여기 앞에 유리잔도는 관리하지 않는 유리잔도입니다. 여기도 아찔합니다.
저거 번지하면 한번
자,
세상에 번지하면 가이에요 그냥.
<laughs>
번지하는 사람 없네. 가이에요 그냥.
거의 목매다는 줄 같은데 무슨.
여기에서 번지할 사람은 707밖에 없습니다. <laughs> 도전하셔야 됩니다. 도전.
나 저에서 몇 번 탔다.
<laughs>
저 청풍유원지 있잖아. 저 충청도.
여기서도 한번 하셔야지.
개인 사진입니까?
야, 얘는 할만하겠다, 저 번지.
원체 뭐 낭떠러지니까 하는 사람도 없다. 뭐 안에서 논다 놀아.
청풍유원지 거기서 내가 몇 번 탔다.
아니죠.
이야,
와.
우와, 바닥에도.
아니 저런 만큼 내려갈 때는 어디서 다시 그 끌어당겨 올리는가?
자, 바닥도 그렇습니다.